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노년에 꽃핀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갈렙은 팔십오 세 노인이었습니다. 엊그제 우리 김원순 권사님 팔순 잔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시게 이렇게 팔순 잔치를 맞이한 거 보고 참 제가 기뻤는데요. 팔십오 세라고 하면은 어, 굉장히 지금 현대 의학이 발달하고 그래도 어, 팔십오 세라고 하면 좀 나이가 많이 먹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갈렙이 사십 세 젊은이처럼 이렇게 헤브론 산지를 나에게 달라 이렇게 도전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땅은, 그 헤브론 땅은요, 어, 네피림 후손의 거인들이 살던 그 아낙자손들이라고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에, 가나안 땅에서도 가장 정복하기가 힘들고, 어, 두렵고 어려웠던 그러한 곳이었던 것입니다. 어, 그것을 달라는 거예요. 팔십오 세 나이에. 에, 그때 여호수아는 그 갈렙의 청을 허락하여서 갈렙은 그 헤브론 산지를 어, 그가 정복하고, 어, 자신의 분깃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에, 대단한 일이죠. 에, 아까도 말했지만 팔십오 세 나이면은 은퇴할 나이에요. 또 은퇴도 지난 나이에요. 그런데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아유, 젊은이처럼 막 강건하고, 그래갖고 그, 그 가장 힘든 곳을 막 취해가지고 전쟁을 그치게 했어요. 이 갈렙은 노년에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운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갈렙은 어떠한 믿음이 있었기에 노년에 이렇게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웠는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 노년에 이 꽃을 피운 갈렙의 믿음은 언약을 굳게 붙잡는 믿음이었습니다. 어, 갈렙이 사십 세 때 그 유다 지파의 대표로 그 가나안 땅을 이렇게 정탐을 했었습니다. 그때 각 지파 열두 명의 그 대표들이 같이 이렇게 정탐을 하고 돌아왔는데, 그 중에서 열 지파는 어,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부정적으로 비관적으로 막 보고를 해서 그냥 백성들을 전부 낙담시켰어요. 절망에 빠뜨렸단 말이죠. 그러나 어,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믿음으로 예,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르고서 그 희망차고 긍정적인 그러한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통해서 어, 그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리라 하는 언약을 어, 주셨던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언약을 그 갈렙은 예, 모세를 통해서 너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언약을 사십오 년 동안 그 메마른 광야 거기에서 꼭 붙잡고 살았던 거예요. 그러한 언약을 꼭 붙잡고 살았을 때 그가 노년에 이렇게 꽃 피우는 그러한 에, 노년을 맞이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 하나님의 말씀은 어, 시건치 아니하시고 변개치 아니하시고 또 천지가 없어져도 그 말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그 갈렙에게 그런 하나님이 주어진 말씀이 있었을 때 그걸 그는 꼭 잡았어요. 그것이 바로 팔십오 세 노년이 돼도 어, 그가 젊은이처럼 왕성하게 전투에 임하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됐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어, 나에게 주어진 말씀, 여러분 이것을 이 갈렙처럼 굳게 잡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영국의 어떤 그 아버지가 그의 아들과 함께 그 런던 시내를 다니다가 아, 갑자기 그날 친구들과 약속한 것이 생각났어요. 그래가지고 급히 아들에게 말하기를, 야, 너는 런던 브릿지에서 기다려라. 그렇게 하고서 그냥 바삐 갔습니다. 그 아들은 그 런던 브릿지에 와가지고 어, 기다렸어요. 한 시간, 두 시간. 어, 그런데 아버지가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막 초조한 거예요. 언제 오실려나? 어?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아무리 아버지 말씀이지만 더 기다릴 필요가 있겠는가? 또, 아니, 아버지는 내가 여기 기다리는 사실을 잊어버렸을지도 모른다. 또, 야, 이만큼 기다리면 됐지. 차라리 집으로 갈까? 막 이런 막 갈등이 막 마음속에 오는 거예요. 그러나 아들은 아버지를 믿고 꾹 참았어요. 몇 시간을 참았냐면 일곱 시간을 참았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걸 깜빡 잊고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아, 부인이 자꾸 그 아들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할 때, 아차, 내가 런던 브릿지에 기다리라고 했다고 뛰어왔어요. 그랬더니 그 아들이 거기서 서 있더라는 거예요. 예, 일곱 시간 그 마음의 갈등을 참고 그 기다린 아들, 예, 그것은 어떻게 기다렸습니까? 그 아버지를 신뢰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반드시 약속대로 이곳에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신뢰로 어, 그 마음의 모든 갈등을 버티고 이겨냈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어려운 형편들이 막 닥쳐서 그 말씀이 막, 막 왔다 갔다 막 희미해진단 말이에요. 내 마음에 막 갈등이 생긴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 신뢰, 그리스도를 믿는 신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걸 꽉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갈렙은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었기에 그 노년에 꽃 피울 수가 있었다. 그렇게 말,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 두 번째로 이 노년을 꽃피운 갈렙의 믿음은 어, 사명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꽃을 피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 본문의 십 절과 십이 절에 보면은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내가 지금 팔십오 세이지만 사십오 년 전 사십 대와 같이, 그때와 같이 내가 오늘날 이렇게 건강하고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은 것은, 어, 싸울 수 있는 것은 내가, 어, 헤브론을 차지할 수 있다고 그때 성실한 보고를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주셔서 지금 오늘날 그것을 나에게 차지하라는 사명으로 나는 믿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팔십오 세지만 사십 세처럼 젊은이처럼 이렇게 힘이 당당한 것은, 또 내 생명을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그 헤브론 땅을 차지하라는 하나님의 사명이다. 그 사명 때문에 내가 이렇게 건강하고 살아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에, 이것은, 에, 여러분, 이 갈렙은 내가 팔십오 세지만 사십 세처럼 젊은이처럼 이렇게 힘있고 이런 것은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은사다. 은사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에, 우리들에게도 어, 우리가 은사가 다 있어요. 어떤 사람, 어떤 사람 다 있습니다. 각자 은사가 있는데, 에, 이러한 은사가 내려진 것은 어떠한 사람이 놀라운 은사가 있다. 그럼 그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사명을 위해서 준다는 것입니다. 에, 미국 뉴저지의 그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그 털이 다 빠지고 그냥 얼굴이 막 흉터까지 있는 그 괴물같이 생겼던 개가 돌아다니고 있었대요. 걔 거리를 어스런 개가 이제 잡혀가지고 수용소에다 갇혔는데, 이제 거기서 그 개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런데 사육사가 이렇게 관찰해 보니까, 아, 그 못생긴 개는 아, 특이한 행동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개는 기러기만 보면은 그냥 짖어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사정없이 쫓아가서 기러기를 반드시 쫓아내는 거예요.
근데 사육사가 어, 신문을 보니까 기러기 떼 때문에 비행장에서 큰 골치를 앓고 있다는 신문을 본 거예요. 그 기러기가 자꾸 비행기를 방해해가지고, 그래가지고서 어, 비행장에서 이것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 개를 비행장으로 가져간 거예요. 그랬더니 비행장 측에서 어, 처음에는 별로 대수롭게 생각 안 했다고 그래요. 그러나 일 년에 그 기러기 떼 때문에 삼십만 불이나 들어가지고, 아니 삼백만 달러나 되는 손해를 생각하고서 어, 시험 삼아서 그 개를 인수했다고 해요. 아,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 개가 기러기를 쫓아내는데 아주 뭐 그냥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행장 측에서는 그 개를 터빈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표창장까지 줬다고 그래요. 어, 이 못생긴 개가 일 년에 우리나라 돈으로 삼십육억 원을 어? 벌었던 거예요. 병들고 못생긴 개에게도 어, 기러기를 쫓는 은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바로 어, 그게 사명이었던 거예요. 에, 이 갈렙은 에, 자기 육체의 이 힘, 이러한 것은 하나님이 그 언약을 이루라고 하는 사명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그 사명을 위해서 바울처럼 말이죠. 그냥 생명을 아끼지 않고 그 사명을 위해서 어, 살렸던 것입니다. 그 세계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그 화려한 사람들이 모인 화려한 모임에 그 초라한 모습의 그 마더 테레사 수녀가 끼어 있었습니다. 한 정치인이 인도 캘커타 빈민가에서 행하는 수, 테레사 수녀의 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한 뒤에 테레사 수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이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지기는 했지만 별다른 성공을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가끔 좌절하거나 실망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그런 실망한 생각을 할 적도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에 대해서 그 테레사 수녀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천만에요. 전 실망하거나 좌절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제게 성공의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사랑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것입니다. 에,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떠한 은사가 있을 때 그것은 나의 사명으로 알고 어, 그거에 그 거룩한 마음으로 어떠한 성공을 위해서 그걸 사용하지 말고 나에게 주어진 본연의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오히려 어, 그 사람이 명성을 얻게 되고 또, 어, 성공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항상 아, 소신과 사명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면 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 세 번째로 이 노년을 꽃피운 갈렙의 믿음은 어, 낙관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 꽃피울 수가 있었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사람이 노년이 되면은 어, 이렇게 주눅들기가 쉬운 것입니다. 예, 그러나 갈렙은 말이죠, 주눅들지 않고 항상 어, 주님의 복음의 말씀으로 그는 항상 충만했던 것입니다. 예, 사람이 예, 낙관적이 되면은 어, 잘 늙지도 않는 것입니다. 예, 저도 나이가 이제 육십이에요. 어, 그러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요. 대개 제가 육십이라고 하면 깜짝 놀라요. 대개 열 살쯤 아래로 봐요. 어, 그러면서 그들이 어떻게 말하냐면, 아이, 저분은 예수를 믿어서 마음이 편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자기들끼리 그런 말을 해요. 근데 나는 그게 주께 영광 돌리는 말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 말 않고 말을 말이야. 예, 사실 이 복음의 좋은 소식을 날마다, 이 하나님의 좋은 소식을 날마다 들으면은 어, 그 사람은 어? 젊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늘 좋은 소식 들어봐요. 힘이 나잖아요.
아멘.
이 갈렙의 젊음의 비결은 바로 늘 주님과 은밀한 가운데에서 이러한 복된 하나님의 음성을 은밀하게 나눴기 때문에 젊었다 이것입니다.
아멘.
그러한 은밀하신 하나님의 은혜, 이 복음이 그 깊은 소식이 날마다 그의 마음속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예, 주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자, 주님의 말씀을 꼭 붙잡는 자들은 그 마음에 근심이 없어져요.
아멘.
그리고서 그냥 그 속에 즐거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예, 아, 나는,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나는 내가 얘기하는, 아, 나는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하게 사랑하시는구나. 자기 생명까지도 십자가에서 죽으실 만큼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자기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만큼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내 사, 나를 사랑하는 것은 어마어마하구나. 아, 이런 복음을 내가 스스로 생각을 할 때, 아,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네?
이 복음을 모르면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냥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오늘도 또 내가 누구한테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아, 이거 참, 이게 자기를 막 자꾸, 어? 자꾸 움츠리게 들게 만들잖아요. 응? 내가 어디 가서 이렇게 실수했는데 이거 어떡하나. 뭐 이런 생각. 사람들 소심하거든요. 이런 것이 자꾸 생각하면 그만큼 늙어지는 거예요. 예, 우리나라 말 이런 말이 있어요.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이게 무슨 말인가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예, 여기서 일소 한 번 웃으면 일소 한 번 젊어지고, 일로 한 번 노하면 일로 한 번 늙어진다. 그런 말이에요. 예, 미국 어, 벨버 케이츠 박사가 어, 흥미로운 어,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 인간이 호흡할 때 이 토해내는 숨을 그걸 모아서 이렇게 화학 반응을 시켜보면은 거기에 가라앉는 물질이 생긴다고 그래요. 근데 이 가라앉는 침전물의 색깔이 감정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화가 나서 내뿜는 그러한 호흡의 침전물은 밤색이래요. 밤색. 그리고 슬프고 막 고통스러울 때 나오는 숨의 침전물은 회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막 괴로울 때 내쉬는 그 한숨, 그의 침전물은 분홍색이라고 해요. 예, 그리고 즐거울 때 막 웃음으로 막 웃을 때 내쉬는 그 숨에는 청색, 청색의 침전물이 이렇게 생긴다고 그래요. 예, 그리고 그 각 침전물의 그 성분을 분석해 보았더니 예, 화가 났을 때 생기는 그 밤색 침전물에는 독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 그 독을 뽑아서 어, 쥐에게 이렇게 주사를 했더니 아, 쥐가 몇 분 만에 죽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이 한 시간 동안 계속 화를 내면은 그 독소가 쥐 팔십 마리를 죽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화를 내는 사람은 몸속에 독소를 가득하게 해서 해를 끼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요즘에 건강을 위해서 뭐 영양식을 먹고 뭐 운동도 하고 그러는데요. 물론 그것도 좋지만은 예, 우선 화를 내지 말아요. 그게 건강에 최고죠. 화를 내지 말아요.
아멘.
그리고서 근심 걱정하지 말고 즐겁게 살아.
아멘.
그러면 그게 나도 좋고 남도 좋아요.
예? 예, 그게 다른 사람도 좋고 나도 좋고 다 이게 좋은 건강 습관이에요. 여러분들 절대로 화내지 마세요. 어, 저도 불끈불끈 화를 잘 내는데 그때마다 그냥 독을 마시는 거예요. 예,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아멘.
예수 믿으면 낙관적이 되는 거예요. 예, 미국 의학협회에서 장수 비결을 조사했어요. 백 세 이상 장수자들을 인터뷰했는데, 예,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게 있었습니다. 뭐냐면 그들이 태평스럽다는 거예요. 백 세 이상 먹은 장수자들이. 그리고 낙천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머가 있더라는 거예요. 유머. 그 다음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무언가 막 그냥 몰두하면서 부지런 떠더라는 거예요. 어, 부지런 떠더라는 거예요. 그리고서, 어, 대부분이 교회를 나가서 신앙생활을 하더라고요. 아, 요것은 내가 정말 내가 인정을 해요. 여러분, 아, 내가 정말 뭐라고 할까? 까칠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예수 믿고 나니까 아버지 하고서 이렇게 숙여지니까 아, 그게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아멘.
좀 개인적인 좀 신기한 얘기인데, 아, 제가 젊었을 때부터 신장결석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 믿기 전에는 그 신장결석이 막 그냥 빼쪽빼쪽 별처럼 나와가지고 내 그 요도관을 막 다 찢어져 나와는 거예요. 얼마나 아픈지 막 졸도를 했어요. 근데 예수 믿고 나서부터 아이, 나오는 돌이 동글동글해. 아, 그래 내가 아, 그렇구나. 이게 항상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엎드리니까 이게 돌이 동그래지는구나. 아, 그 실제로 그렇더라니까요. 예, 여러분 낙관적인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폴 투르니에라는 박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예, 기독교 신앙은 강하게 보이려고 당면한 고통을 묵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하는 것이다. 자신의 고뇌를 정직하게 고백하면서도 믿는 것을 중단하지 않는 것이다. 즉 자신의 힘보다, 힘보다는 하나님의 자비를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완전치 않은 거예요. 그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치 못한 거예요. 내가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신이 아닌 이상, 또 신이 될 수 없는 이상은 완벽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부족한 대로 완전치 못함을 남겨줘라. 남겨두고 낙관적으로 살아라. 예, 그것이 노년에 꽃 피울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예, 마지막에 뭐 오늘 노년 얘기가 나와서 마지막에 죽는 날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아쉬운 거 많이 있다고 인정을 하시고 가셔야 돼요. 아, 내가 그걸 못해서 이렇게 지옥 가지 마세요. 그냥 아, 그래. 그렇게 그럴 수밖에 없어. 우리 인생이니까. 이렇게 낙관적으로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아멘.
나이가 먹을수록 여러분들 어, 자꾸 조급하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자꾸 낙관적으로 자꾸 이렇게 그렇게 사셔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되겠습니다.
아멘.
이 갈렙은 바로 낙관적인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노년에 꽃을 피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